안녕하세요. 스위차 싸기다 223입니다. 오늘은 기아 올뉴 소렌토 디젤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기아 올뉴 소렌토 프레스티지고요. 2017년시 2017년 2월입니다. 경유 오토 은색에 3 9 2 9 7 k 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키로수 상당히 짧고요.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가타이 상태입니다. 엔진룸, 운전소 조우석, 네비 스타트 버튼, 루미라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39,000km입니다. 조우석 시트, 운전소 시트, 뒷좌석 시트 핸들. 자 네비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열선 시트 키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는루미라 하이패스. 트렁크 방향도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소렌토 프레시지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 싸게 다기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100% 신명 판매와 성실 오프 고지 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s 수이차싸게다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전시용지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츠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올뉴 소렌토 디젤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보험사. 키로수 39,297kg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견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이렇게 해서 기아 올레 소렌토 DJ 프레시지 말씀드리면서요 어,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어, 제 얼굴 밑에 부분요. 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이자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이자 연식모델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뉴소렌토 8564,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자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게 다 이사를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하나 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올루 소련토 프레스티지 말씀드렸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